네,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오늘은 호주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호주 뭐 역사 이야기도 좀 하다가 약간 흐지부지된 어, 사실 좀 약간 죄송한 어, 면이 있습니다만 어, 호주와 관련돼 있는 이야기가 있어서 오늘 한번 들고 왔습니다. 호주는 큰 대륙이죠. 어, 대륙, 뭐 호, 호주란 나라 자체가 이제 어, 하나의 대륙인데 그 스케일답게 큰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최근 들어서 호주가 세계 삼 위가 되는 어, 아주 큰 게 있습니다. 바로 이에스에스. 전력 저장 장치, 에너지 저장 장치. 이게 미국, 중국에 이어서 호주가 세계 삼 위다라는 소식이 있어서 도대체 호주가 왜? 라는 궁금증이 있어서 한번 제가 알아봤습니다. 일단 먼저 화면 한번 보시죠. 화면에 보시면 뭐 이것이 무엇일까? 어, 이걸 딱 보고 아시는 분들은 에너지에 대해서 상당히 잘 아시는 분이고, 어, 그러니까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잘 보시면 컨테이너 박스 같은 것들이 쭉 늘어서 있고 왼쪽에는 변전시설 같은 것이 보입니다. 이건 뭐냐면은 이에스에스입니다. 이에스에스인데 워타라 슈퍼 배터리라고 부르는 호주에 있는 대규모 이에스에스인데 시드니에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북쪽으로 떨어진 곳에 위치한 어, 옛날에 이제 석탄 화력 발전소가 있던 그 근처에 있는 어, 부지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전체는 아니고요. 이 부분인데 전체로 다 따지면은 상당히 이제 넓은 면적인데 여기에 대규모 이에스에스, 이에스에스라고 그러면은 이제 쉽게 말하면 배터리에다가 전기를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에스에스라고 그러면은 집에 뭐 이렇게 좀 있다가 급할 때 전기 좀 꺼내 쓰는 뭐 그 정도 생각, 아니면은 이제 컴퓨터 이 아이티 계통에 있으신 분들 같으면은 옛날에 이제 유피에스라고 그래가지고 긴급할 때 잠깐 전원, 어, 안 꺼지도록 도와주는 뭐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친구는 스케일이 다릅니다. 어, 스케일이 얼마냐면은 칠백 메가와트, 칠백 메가와트. 이게 이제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보통 우리나라에 있는 발전소들, 옛날 석탄 화력 발전소들이 한 오백 메가와트 정도 되고요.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대형, 어, 석탄 화력 발전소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천 메가와트, 일 기가와트 값입니다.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소 옛날 것이 일 기가와트, 그 다음에 요즘이 일 점 사 기가와트 이 정도 된다고 그러니까 거의 원자력 발전소 최신형 절반 정도 사이즈에 해당하는, 어, 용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그러니까 호주에 최근 건설되는 이 에너지 절-, 저장 시설, 전력 저장 시설 이에스에스는 발전소급, 영어로 하면 유틸리티 스케일이라고 보통 이제 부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그래서 이런 시설들을 이제 최근 들어서 호주 곳곳에서 많이 건설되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호주에서는 대규모 이에스에스 건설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금 조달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도 꽤 오랫동안 이런 이에스에스가 증가될 것이다 라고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에스에스가 한, 한창 인기를 끌려고 하다가 이제 불이 나면서, 어, 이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로 제약 조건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사실 지금은 상당히 좀, 어, 흐지부지된 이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이제 불이 많이 났던 이유는 이제 충방전을 과도하게 많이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겼었죠. 그래서 그냥 전기를 팔면 일이라고 그러면 이에스에스에 집어넣었다가 공급을 하면은 뭐 다섯 배 뭐 이 정도까지 이제 여러 가지 해주기 때문에 과도한 충방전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죠. 그래서 뭐 실내에서는 안 돼. 그 다음에 뭐 충전을 얼마 이하로만 내쳐야 돼. 뭐 여러 가지로 제약 조건이 많았습니다만 어쨌든 호주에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로 지금 많이 이러한 초대형 발전소 스케일의 이에스에스가 들어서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게 왜 들어서느냐라고 하면 호주는 이제 세계적인 석탄 국가입니다. 우리나라 이제 포스코 같은 경우에서도 뭐 포항이나 아니면 광양에서 이 철을 생산할 때 코크스가 필요한데 여기 들어가는 석탄 상당수가 이제 호주에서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정작 호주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자기네 나라에서 이제 석탄 화력 발전소를 다 치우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단계적으로 이제 오래된 발전소부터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석탄 화력 발전소가 감당하던 몫을 누군가는 감당을 해줘야 되는데 당연히 예상하시는 것처럼 이것을 주로 재생에너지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풍력 이런 것들이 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주 정부의 목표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 이제 오 년 남았죠. 어, 오 년 후까지 재생에너지를 현재보다 두 배로 늘려가지고 전체 전력의 팔십이 퍼센트를 재생에너지가 담당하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 여러분들 생각대로 호주 같은 경우는 일조량이 많고 그다음에 건조하고, 어, 맑은 날씨가 오래되다 보니까 태양광 발전하기가 좋습니다. 풍력, 풍력도 좋고요. 그래서 이제 집집마다, 어, 옥상에다가 태양광 패널을 얹어놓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 단독 가구의 한 삼분의 일 이상, 어, 이 이제 태양광 패널을 이제 쓰다 보니까 가구당 보급률로 따지면 이제 집 한 채당, 집 전체 가구당으로 나눠보면은 세계에서 일 위 수준이다라고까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이에스에스라는 것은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이런 거대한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전기를 저장했다가 전기를 필요할 때 내보내는 거죠. 근데 배터리 가격은 아무리 싸줘도 비싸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설치하는 이유는 뭐냐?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호주에서는 어떻게 이에스에스로 돈을 버느냐라고 보면 여기에서 보면 재밌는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돈을 언제 벌까요? 우리가 여러분들 이제 자본시장에 투자를 하신 분들, 뭐 이를테면 뭐 주식시장이 대표적이겠고, 그다음에 옵션, 뭐 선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조금 약간 어려운 말로 변동성이 높으면 기회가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종종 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급등락을 거듭하면 그 속에서 방향만 잘 맞추면 앉아서 돈을 버는 게 이제 변동성 시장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여기에 레버리지를 잘 써가지고 큰 돈을 버시는 분도 있는데, 호주 같은 경우에는 호주 전기 전력 같은 경우에는 세계에서 변동성이 가장 높습니다. 화면 한번 보실까요? 화면 보시면은 지금 이게 퍼센트입니다. 이백, 사백, 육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들이 이제 요즘에 많이 오른 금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변동성이 높, 높을 것 같지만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럽의 천연가스, 아 이거 되게 변동성 클 것 같은데도 뭐 바닥을 기고 있어요. 호주의, 어, 전력 가격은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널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보면은 사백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었다가 내려왔다가 또 사백 퍼센트를 뛰어넘었다가 올라왔다가, 그러니까 거의 뭐 어마어마한 변동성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기조, 기본적으로 도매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전력시장은 선수들끼리 붙는 도매시장이 있고, 그다음에 일반 소비자가 이제 요금을 내는 소매시장이 있어요.
소매 시장은 어느 나라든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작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일 년 또는 뭐 주-, 적어도 분기 이렇게 안정적인 수준으로 간 데 비해서 도매 시장, 선수들끼리 있는 전력 발전업체, 그 다음에 이제 송배전업체, 여기가 이제 결합하는 이제 이 도매 시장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상당히 큰 게 이제 유럽이라든지 뭐 미국, 그 다음에 이제 호주 다 마찬가지인데 호주는 세계에서 변동성이 일 위입니다. 왜 이렇게 일 위가 되느냐? 시장에서 가격이 결정될 때 호주 같은 경우는 오 분 단위로 도매 시장에서 가격이, 가격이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수요, 그 다음에 공급, 이게 이제 오 분 단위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크로스 되는 순간에 가격 결정 딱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력 수요가 막 뛰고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다가 또 반대로 수요는 없는데 공급이 치솟으면 바닥으로 꼬꾸라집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정말 가감 없이 오 분 간격으로 가격이 마구마구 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가격 변동성이 오백 퍼센트까지 나오고, 어, 오 분마다 결정되는 세계에서 최단 시장이 호주 전력 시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속에서 차익거래, 어, 아비트리지를 노릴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호주 같은 경우에 보면은 낮에는 대부분 전력 과잉 공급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여름에 어마어마하게 더운데 전력 부족 이야기 별로 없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현재 낮에 피크타임, 에너지 많이 쓰는 에어컨 막 빵빵 틀어야 되는 이 시간대 전체 전력의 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태양광이 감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소-, 소리 소문 없이 지금 넘어가고 있는 거죠. 어쨌든 호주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도, 어, 태양광이 많은데 지금 더 많이 이제 건설 중이죠. 그러니까 낮에는 수요보다 항상 공급이 많아요. 그래서 호주의 여름, 호주의 여름은 우리와 달리 이제 우리로 따지면은 이제 뭐 십이월 이때가 여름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를 기준으로 보면은, 어, 오 분 간격으로 이렇게 쭉 타임 테이블을 짜보면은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서 전체의 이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하루의 사분의 일은 전기 요금이 공짜입니다. 심지어 마이너스까지 가요. 그러면 뭐냐? 내가 전기를 쓰면 전기업체, 전력업체한테 내가 돈을 받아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물론 이거는 이제 도매시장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가정하고는 일반 가구하고는 좀 다른 문제고 도매시장이에요. 그러니까 도매시장 속에서 누군가 이 전력을 내가 끌어다 쓰겠소 라고 하면은, 어, 돈 받고 끌어다 쓰는 거예요. 정말 상상이 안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상황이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이제 가을철 봐도 전체 하루 중에서 한 십일 퍼센트, 이십사 시간 중에서 십일 퍼센트라고 그러면은 뭐 쉽게 말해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되겠죠. 이 정도는 마이너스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기가 공짜인 순간 또는 전기를 쓰면은 돈 받는 그런 순간 있죠. 그럴 때 여기다가 이런 초대형 이에스에스에다가 전기를 마구마구 퍼다 나르는 거죠. 하지만 호주도 이제 해는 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해가 떨어지는데 사람들은 집에 가서 이제 뭐 밥도 해 먹어야 되고 텔레비전도 켜야 되고 여러 가지를 하다 보면은 전력 수요가 늘어나죠. 근데 태양광은 빠졌어요.
그러면 풍력은 있습니다만 결국은 전력 수요가 올라가니까 가격이 튀는 거죠. 이 순간에 이에스에스가 들어가서 공급을 해주면 비싼 가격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이 비싼 타이밍에 들어가주는 친구들이 원래는 호주에서는 수력이었습니다. 수력 발전 같은 경우는 수문만 열면 바로 전력 공급, 그 다음에 수문 닫으면 끝이다 보니까 가격이 단가가 비싸도 딱 이 순간에 어, 노려가지고 들어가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수력업체였는데, 최근에는 배터리 업체들도 요 타이밍을 노려가지고 들어가면서 돈을 쏠쏠하게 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돈을 버냐? 어, 올해 이 분기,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같은 경우에 보면은 호주의 대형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이제 이 발전소급, 어, 몇백 메가와트급 정도 되는 이러한 대형 사업자들은 한 일억 이천만 호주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따지면 한 천백억 정도의 수익을 올렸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 이 분기, 그러니까 일 년 전하고 비교해 보면은 수익이 한 네 배 정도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시설 투자 감가상각 다 제하고 매출액이 아니고 수익으로 따졌을 때 한 천억 원 정도 벌었다라고 하니까 충분히 해볼 만한 이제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 전력회사, 여전히 석탄화력 발전소를 아직까지 운영하고 있는 회사라든지 아니면 뭐 엘엔지 회사를 뭐 운영하고 있는 이러한 발전, 발전소들 같은 경우도 이제 이에스에스를 갖다 놓고 어, 나도 비싼 시장에 돈 벌어서 두 배로 돈을 벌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도 남들처럼 전력요금 공짜일 때 저장해놨다가 그 다음에 같이 팔면은 돈 버는 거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밤에 어차피 석탄화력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거니까, 엘엔지 같은 경우는 수요 있을 때 비싼 가격으로 팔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참여를 하게 된다라고 지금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전력회사들 같은 경우도 이제 발전소급, 유틸리티급의 이에스에스를 뭐 두 개, 세 개씩 지금 건설을 하고 있고 운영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좀 낯선 회사지만 자원과 관련돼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익숙한 회사, 트라피쿠나나 아니면은 이제 비톨, 어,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도 저는 이런 회사들이 야, 이런 이제 고정자산에 투자한다라는 것은 생각을 못 해봤는데 호주 이에스에스의 대규모 투자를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주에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만 약 우리 돈으로 삼조 삼천억 정도의 비용이 이제 이에스에스 건설에 들어갔고요. 이게 사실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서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육십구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육조 한 오천억 정도 되는 예산이 이제 그 사업자, 민자죠, 다 어, 이에스에스에 투자됐다라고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호주는 왜 그렇게 이에스에스를 많이 하느냐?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돈벌이가 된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인데, 그러면 돈벌이가 되려면 시장이 여기 맞춰서 형성이 돼줘야 되는 거죠. 이게 아무 일 없이 그냥 호주가 변동성이 이렇게 높은 시장을 유지하는 게 아니고 다 이유가 있습니다. 호주 같은 경우에 보면은 얼마 전에 스페인 같은 경우가 올해 이제 대정전을 겪어가지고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을 좀 겪었었고 그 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 분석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호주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이제 대정전 사태를 겪었습니다. 호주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남호주, 어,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로 부르는 요 남호주 지역에서 당시에 이제 대정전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정도를 돌이켜 보면은 당시에 이제 이 남호주 지역에서는 재생에너지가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풍력하고 태양광을 합해서 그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력이 한 삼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옆 동네인 이제 빅토리아 주에서 이제 전력을 한 삼십사 퍼센트 이렇게 땡겨가지고, 어, 전력을 공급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팔 일 날 이 남호주 지역에서, 어, 대규모 토네이도가 이제 발생합니다. 어, 여기도 이제 대륙, 어, 넓은 건조 지역이다 보니까 이런 토네이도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풍력 발전기를 타격을 입힙니다. 발전이 중단돼요. 그러다 보니까 송전선로도 같이 이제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확 끊기는, 그러니까 전력 공급이 중단되는 이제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당시에 이제 이것을 복구하는데 한 십이 일 정도 걸리면 이제 꽤 큰 혼란 상황이 이제 발생을 했죠. 사실 이때는 이제 토네이도가 직접적인 원인이었습니다만 이게 이제 이 재생에너지가 늘어난 상태에서 갑자기 재생에너지의 변동성이 커지니까 순간적으로 이 풍력 발전기가 탈락하니까 전체적인 전력망이 붕괴하는 일이 벌어졌다라는 게 이제 호주 정부의 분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뭔가를 커버할 수 있는, 백업할 수 있는 수단이 있었으면 이렇게까지 상황이 심각하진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엔 이천십칠 년 이월 달에도 이제 일이 벌어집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이면은 이제 호주 같으면 여름이죠. 이때 이제 남호주 지역에 밤에도, 어, 열대야 뭐 이십오 도 정도가 아니고 밤에도 사십이 도를 넘는 이제 정말 극한 폭염이 이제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저녁 때 되면은 태양광이 이미 이제 일을 다 하고 이제 집에 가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전력 수요가 폭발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풍력 발전이 열심히 일을 하다가 또 바람이 안 불어요. 그러니까 풍력 발전까지 줄어들다 보니까 이 시기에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발전량이 실제로 확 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상치보다도 더 하회하는 이제 그러한 상황이 생기면서 이제 이십칠 분 동안 대규모 정전 사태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되고 도매 시장에서 전력 가격이 폭등하고 또 때마침 일이 안 되려고 그러면 통신장애까지 벌어지면서 이제 백업 장비들을 이제 가동시키는 것들도 잘 안 되면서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상황을 연달아 겪은 이제 호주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재생에너지를 늘리는 건 좋은데 재생에너지와 관련돼서 이런 이에스에스와 관련돼 있는 뭔가 전력을 저장해서 전체 송전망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호주 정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재생에너지를 더 늘리자라는 쪽의 목표, 어, 알이티라고 보통 약어로 표시되는 이 전략에서 국가 에너지 보장, 그러니까 안정적이고 저렴하면서도 어, 저렴하다기보다는 합리적인 가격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탄소 발생이 없는 요 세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는 이제 국가 에너지 보장, 엔이지라고 보통 약어로 쓰는데 이쪽으로 이제 전환이 이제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면은 전력을 대규모로 저장해 놓을 수 있는 이에스에스 시설이 이제 필요한데, 사실 이에스에스 시설을 그 전까지는 뭐 몇십 메가와트 정도 규모였다가 이것을 발전소 규모로, 그러니까 백 단위, 세 자리로 키우려고 그러면 도대체 돈이 얼마나 드는지, 그다음에 이 발전하는 이거를 만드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사실은 계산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이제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런, 어, 혼란스러운 상황에 누군가 먼저 참여를 하면 이익을 볼 수가 있겠죠. 누가 뛰어들었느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미국의 풍운아 일론 머스크가 여기에 뛰어들게 됩니다. 남호주에서 대규모 정전 사태가 벌어졌어 라는, 어, 보도를 들은 일론 머스크가 나섭니다. 백 일 만에 내가 백 메가와트짜리, 어, 이에스에스를 건설하겠어. 그러니까 잘 아시는 것처럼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전기차만 파는 게 아니고 파워월, 그 다음에 대규모 전력 저장 시설, 어, 이런 것까지 같이 파는 종합 에너지 회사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 설비를 가지고 투입해서 백 일 만에 백 메가와트짜리를 공급하겠어. 만약에 내가 백 일 안에 공급을 못하면 이거 공짜로 내가 남호주 정부한테 내가 도네이션 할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관련 인허가, 어, 그냥 순식간에 끝내고 합니다. 어차피 안 되면 뭐 손해볼 거 없으니까 해봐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을 백 일 만에 완공을 해서 송전망에 접속하는 데까지 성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은 순간 판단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목표를 딱 설정을 하고 받아놓은 날짜, 타임라인이 설정이 되면 무자비할 정도로 쪼아댑니다. 그리고 그걸 달성을 해요. 그 과정에서 사실은 무리수도 많이 두지만 그 과정에서 쌓인 여러 가지 노하우, 그 다음에 문제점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할지를 경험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남들이 아, 우리는 삼십 메가, 오십 메가 차근차근 늘려보자 라고 했을 때 백 메가, 백 메가 딱 이야기하고 백 일이라는 걸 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는 거죠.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얻어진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가지고 다음번, 음, 더 큰 일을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백 메가와트급 정도 되면은 이제 삼만 가구, 가정집 기준으로 봤을 때 삼만 가구 정도의 이제 한 시간 정도 전력을 이제 공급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용량입니다. 어쨌든 이런 거를 토대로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는 거죠. 아, 되는구나. 이에스에스, 어, 빨리 건설할 수 있어. 그리고 이에스에스와 이제 호주의 전력망 그 가격 변동을 결합을 해보니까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런 식의 이제 대규모 이에스에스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가게 되고, 그것들이 일론 머스크만 해도 백 메가짜리였는데 이제는 칠백, 팔백오십까지 이르는 정말 원자력 발전소, 어, 용량과 비슷한 수준의, 물론 이거는 이제 저장 용량이니까 하루 종일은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도 한 두세 시간 정도씩 이렇게 막대한 전력을 뽑아낼 수 있는 이에스에스를 이제 호주가 많이 보유를 하게 됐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미국, 중국 다음이 호주야. 그러면 도대체 미국은 어떤 수준이냐 한번 보시죠. 미국의 이에스에스 수준을 보시면 그래프가 지금 이런 식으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어, 어마어마하게 미국의 지금 이에스에스가 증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미국 에너지청, 어, 통계를 보면 한 해에 이에스에스 용량이 육십육 퍼센트가 늘어났어요. 한 해에. 미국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보면은 전체 이에스에스가 이십육 기가와트를 초과했어요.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소 하나가 일 기가와트니까, 어, 원자력 발전소 스물여섯 개 분량에 해당하는 이에스에스를 가지게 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중요한 점은 뭐냐? 이천이십사 년 단 한 해에 십 기가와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증가라는 한 거죠. 그러니까 일 년에 육십육 퍼센트씩 이렇게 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 미국에서 가장 많은 발전 용량이 어디서 늘어났어? 그러면 당연히 제일 설치가 쉬운 태양광입니다. 두 번째가 이에스에스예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에스에스를 그냥 저장이라고 요즘 표현하지 않고 저장 및 발전 시설, secondary 이제 generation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발전과 비슷한 역할을 단기적으로 맡아줘. 뭐 사실 양수 발전소랑 비슷한 거 똑같은 거니까요. 이 정도 용량까지 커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십 기가와트 정도까지 지금 늘릴 계획이었어요. 어마어마하게 커질 상황인데, 이게 사실은 이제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어마어마하게 큰 것 같은데, 미국 전체 어, 전력 생산 설비 용량은 천이백삼십 기가와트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십육 기가와트 정도라고 그러면은 아직까지 한 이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되지만 어떻든 간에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점이 이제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지역에서, 미국 같은 경우는 어느 지역에서 증가를 하고 있냐 보면은 주로 화면에서 보시는 요쪽 지역에서 증가하고 있어요. 서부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하는 이 서부 서해안 지역, 그 다음에 동해안 지역, 그리고 일부 중서부 북부 지역에서 이제, 어, 이에스에스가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증가하는 주들은 일부 주, 뭐 캘리포니아 주나 이런 주 같은 경우는 의무화입니다. 그러니까 재생에너지를 설치를 할 때 의무적으로 이에스에스를 설치하도록 하다 보니까 증가하는 경우도 있고요. 의무는 없지만 아, 이 지역에서는 이에스에스를 설치하면 돈 벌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사업자들이 들어가서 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미국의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아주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딱 장애물에 부딪혔어요. 뭘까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입니다. 사실 이제 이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리티, 리튬이온이지만 삼원계보다는 이제 엘에프피가 훨씬 유리하죠. 싸고 불 안 나고, 어, 무거워도 상관없잖아요. 움직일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 엘에프피가 상당히 유리한데 엘에프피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중국에서 수입을 해와야 됩니다. 그런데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관세를 부과하다 보니까, 어, 사업 모델이 다 틀어진 거죠. 그러니까 일단 연기, 뭐 취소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연기가 지금 많이 되고 있는 상태고, 미국 내에서 그러면 엘에프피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거기 들어가는 뭐 흑연을 비롯한 여러 가지 원자재, 어, 관련된 것들 보면 다, 다 이제 중국이 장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발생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어떻, 어떻든 간에 이, 이것들이 이제 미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면은 상당히 다양한 주에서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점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미국 같은 나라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배터리하고는 이제 관련이 없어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이제 전기차와 관련된 이야기고, 이런 그거보다 훨씬 큰 대규모의 배터리를 필요로 하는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그러니까 호주, 미국 다 땅 넓고, 어, 재생에너지가 많이 나올 수 있는 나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에스에스는 당연히 가는 거고, 그러면 중국은 어떠냐? 중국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만 해도 사십이 기가, 어, 정도를 이제 추가를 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많이 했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뭐 성장률로 보면은 뭐 백 퍼센트 이상 이런 식으로 폭발적으로 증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주로 뭐 내몽골, 신장, 산둥, 장수, 뭐 닝샤 이런 지역에서 이제 증가를 하고 있는데, 어, 용량도 커요. 백 메가와트 이상급이 전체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에스에스 집어넣어 그러면은 대부분 다 발전소, 어, 유틸리티급으로 집어넣는 것들이 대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규모 십 메가와트 이하짜리는 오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이제 눈에도 잘 안 들어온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 보면은 미국이나 이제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부터 막 증가를 하는 데 비해서 중국은 올해부터 증가세가 확 둔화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제 재생에너지와 관련돼서 이에스에스 설치를 의무화했어요. 그러니까 이에스에스를 이제 재생에너지 사업자들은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됩니다. 내 발전 용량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의무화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재생에너지 사업자들한테 너무 큰 부담이 된다라고 그래가지고 올해 이 규정을 폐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업자들이 이제 의무적으로 할 필요가 없으니까 시장 규모 자체는 이제 많이 줄어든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중국 같은 경우에도 재생에너지가 지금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경쟁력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과거처럼 여러 가지로 퍼주기, 뭐 시장에서 지원해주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일반 다른 전력과 그냥 경쟁해라 라는 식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 어쨌든 재생에너지의 증가와 더불어서 이런 이에스에스가 이제 증가하는 것은 중국도 마찬가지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뭐 호주라든지, 어 이제 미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도 이제 재생에너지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입장들이 있습니다만 이에스에스라는 것은 필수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설비들을 구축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미국에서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호주도 성장하고 있고 하는데 여기에 걸맞는, 어 그러한 적절한 상품들을 빨리, 어 공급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K 배터리 지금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좀 겪고 있습니다만 이것들을 좀 만회하고 새로운 시장을 다시 또 개척하는 그러한 방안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뭐 이런 것들 어떻게 보면 국내적으로도 필요한 설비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여러 가지 태양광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이야기 있습니다만 어떻든 한여름철 우리가 지금, 어, 더위를 버티고 있는데 전력에 대해서는 큰 걱정 안 하는 것은 분명히 큰 기여를 하는 거죠. 그 재생에너지가 늘어난 만큼 그것들을 저장을 해서 뭔가 잘 쓸 수 있도록 하는 시설도 필요하고, 그러한 시설들을 설치를 했을 때 돈을 벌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꼭 뭐 호주처럼 <laughs> 이렇게, 어, 변동성을 오백 퍼센트씩 줄 필요는 없습니다만 적절한 변동성, 그 다음에 도매시장 활성화, 그리고 이제 이에스에스와 관련되는 뭐 보조력 시장이라든지 여러 다양한 시장들, 시장 메커니즘을 잘 만들어주면 각자가 돈 벌면서 전력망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그것들 혜택을 소비자 그리고 국가가 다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있으니까 그런 쪽들로 좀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어, 대륙만큼 거대한 호주, 어, 호주에서 발전소급 이에스에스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왜 증가하고 있는지, 그러면 돈은 어떻게 버는지 등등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새로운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